맞아, 필요해요, 필요해.
네, 이곳은 태안 군수기 탁구대회가 열리고 있는 태안체육관입니다. 아, 지금 복지관 팀끼리 경기를 하고 있네요. 에, 지금 태안 군수기 그, 에, 촬영을 보시면은, 아, 군수기
네, 저요.
볼펜, 볼펜, 볼펜은요?
음료수 한 잔.
이게, 이게 선수 이름을 적어야 내가 편집을 할 때 할 텐데. 여기, 여기, 저기 좀 일러줘.
있어. 볼펜 있어. 볼펜 하나 없는데?
응. 볼펜 있으세요? 네? 볼펜 있으셔?
아, 볼펜 가만있어. 여기 다 있었는데.
아, 여기 있어요.
응. 지금 저기, 저기, 누구누구야?
지금 어, 이경호, 이제 우회장
일강전에 이정호, 이정호, 이정호.
가재서 또 정정민, 어, 하나는 그 김정숙. 그건 어떻게 냈나 봐요.
자, 지금 현재 에, 진행하고 있는 게임은 이정호 씨와 가재섭 씨가 한 팀이고, 에, 정종민 씨와 김정숙 씨가 지금 한 팀을 이루어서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. 조금만, 조금만, 조금 이렇게 나오세요. 조금, 조금. 에, 삼 세트 경기를 하고 있네요. 세트 수가 일 대 일, 일 대 사로 정종민, 김정숙 조가 오 대 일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.
누가 그냥 주모.
줘, 네 개 줘. 손영애, 손영애 씨 갔지. 갔어. 다 먹으려. 여기다 들었어? 넣었어?
아니, 그 밑에 공다리, 공다리 밑에.
하나만 남기고 손영애 씨 거 남기고 세 개 주면 되지.
하나 남기는 건 우리 회장님 드실까봐 나중에 다시 만나자.
그래, 손영애 씨 다음에 오면 줄게. 그거 손영애 씨 거예요?
여기는, 여기는
여기?
음, 김춘남.
김춘남이지? 추, 추남.
한 번도 까보질 못했네.
추남. 또.
그냥 넘겨만 줬어.
어, 이명옥, 어, 김기현, 장현재, 장현재.
아, 저기도 일 대일이네. 지금. 만나던 사람 있질 않지. 이겼네. 저쪽 이겼네.
친다고.
야, 뭐야.
정종민, 김정숙 씨 조가 이겼습니다. 예, 이 경기는 김추남 씨와 이명옥 씨가 한 팀이고, 예, 김기현 씨와 정현재 씨가 예, 지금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한 세트가 끝났네요. 선수 교체가 되고 있습니다. 세트 교체. 어, 김추남조가 어, 세트 스코어 일 대 영으로 이기고 있습니다. 자, 이 세트.
나는 교회도 못 가.
아, 이현이 씨였어? 김경수 씨였어?
아, 올 거야? 그래요? 네, 천명에만 줘. 음료수? 아, 오늘 우리 조양호 우리 저 형제님 이거 하나 가져왔습니다. 음료수. 박수 한번 쳐주세요. 네.
아, 빨리 와!
자. 자. 어떻게? 아, 우리.
일번이, 일번이 낮게 제일 끝에, 이 번, 삼 번.
음.
아야, 이게 뭐냐?
일 번이 제일 밑에, 이 번이 가운데, 삼 번이 위에. 그리고 일, 이 번, 이, 삼 번, 일, 삼 번.
아니, 먹었어, 먹었어, 먹었어. 어, 이제 왔어. 이제 왔어. 교회 갔다가. 어. 뭐, 밥들은 먹었어?
와서 수고, 수고해.
예, 예.
아, 자, 이렇게. 다 이렇게, 이렇게 하고 있어.
아, 세트 스코어 이 대 일로 경기를 종료했습니다.